안녕하세요. 태화기독교사회복지관 윤연주 관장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은 태화기독교사회복지관이 개관 백 주년을 맞이한 정말 특별한 한 해였습니다. 하루를 특정해서 기념하는 일은 매우 어려운 시기였지만 오히려 일 년 내내 전 직원들이 마음을 모아서 태화 백 년의 역사와 가치를 함께 기억하고 함께 기념할 수 있었습니다. 태화의 이천이십일 년 수많은 사업들 가운데 딱 한 가지를 꼽아서 소개해드리자면 태화 이웃사이 복지센터라는 간판을 걸고 지역 안에서 두 곳이나 센터를 정착한 일입니다. 주민들께서 직접 내주신 공간 안으로 들어가서 일을 하다 보니 주민들이 지금 무엇을 원하고 계시는지 또 지역에 꼭 필요한 일은 무엇인지가 눈으로 보이고 또 귀로 들리고, 어, 주민들과 부대끼며 알아갈 수 있는 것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직원들은 주민들과 더 가까이, 더 촘촘히 만나며 신나는 일 년을 보냈습니다. 코로나 상황으로 복지관 사업이 많이 영향을 받고 있었던 때였는데 오히려 센터는 사업을 한 번도 멈추지 않고 주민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. 태화 해뜨는 샘에서는 성인 정신장애인들의 독립주거를 어떻게 잘 지원해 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하며 사업을 한 한 해였습니다. 법인에서도 핵심 사업으로 정신건강 사업을 지정한 만큼 정신장애인을 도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마음을 모아 고민했으면 좋겠습니다. 태화는 새로운 백 년을 시작하는 백일 주년을 맞이했습니다. 이제 태화는 새롭게 씨를 뿌리고 새롭게 일구어야 할 때입니다. 그 첫걸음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